네, 안녕하세요. 바둑사관학교 길쌤입니다. 사활? 네, 오늘도 테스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상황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백돌을 잡아야 하는데요. 우리 생도 여러분들이 의심해야 될 곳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궁도를 줄이는 A가 있을 것 같고요. 당연하게도 한 집을 만들지 못하게 하는 B와 C가 있을 것 같고, 또 은근히 뭐 이렇게 좌우동형의 급소 같은 뭔가 좀 찝찝한 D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정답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답은 바로 이곳이었습니다. 자, 백돌의 입장에서 한 집을 내게 되면, 그렇죠, 급소에 찔리면서 양쪽 모두가 자충입니다. 자, 그러면 백 입장에서 결국 할 수 있는 선택은 뭐죠? 그렇죠. 요런 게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때 어떻게 하면 되죠? 그렇죠. 또 한 번 자충을 노리는 것입니다. 지금 여기를 끊을 수가 없죠. 그럼 마지막으로 또 우리 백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? 그렇죠. 여기로 그냥 집을 만들어버리는. 자, 이때 흑이 약간 조심해야 되는데 뭔가 무리해서 공격하면 좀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냥 살포시 빠져주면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결국 양쪽으로 또 자충이 되겠죠? 자, 근데 우리 생도 여러분들 정답은 찾았는데 우리 생도 여러분들이 의심할 만한 곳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어디? 그렇죠. 약간 요런 요런 곳. 사실 우리 생도 여러분쯤 되면은 요런 게 가장 눈에 먼저 보일 거예요. 왜냐? 그런 거 같거든. 자, 근데 이때 백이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게 아주 좋습니다. 달아나면 흑 두 점이 잡히게 되겠죠? 그렇다고 해서 흑이 찌르면, 그렇죠. 이건 너무 쉽잖아요. 그렇죠? 자, 다른 오답도 한번 알아볼게요. 일단 여기는 가장 쉬워요. 여기는, 그렇죠? 여기는 두 점만 희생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 여, 여기도 쓸 때 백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거 약간 고민해 보셔야 되거든요. 약간 실수할 수 있어요. 자, 일단 정답을 먼저 알아보면 이곳을 두는 게 정답입니다. 흑이 이으면 세 점을 버리면 되고요. 급소를 찌르면 잡으면 됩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생도 여러분들이 무심코 여기를 둬버리면, 그쵸, 아까랑 비슷한 느낌이죠. 정답 수순을 반대로 간 느낌으로 결국 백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의 정답, 이쪽을 먼저 쏙 자충까지 사활 끝!